진짜 이거 워터파크. 아, 재밌다. 집에 가고 싶어요. 피자 14개요? 네. 저희 방금 어떤 분이 와서 와이주족의 포도 내 거. 네? 저희 오늘 마지막 저녁 드디어 끝이 났고요. 오. 혹시 여기 워터파크 수영복 가지고 오면 되는 건지.
수영복까지 착용해야지 입장 가능하지.
와, 어떻게 이렇게 흐르냐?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물 최강최강이야 요즘에.
<laughs>
아, 니키 샤워해.
야, 나 신발 없어.
맨발 걸어 와야지 뭐. 아, 파도소리야 뭐야 이거.
어떡해. <laughs>
어떡하지?
와, 씨.
어떡하지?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재밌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드디어 물난리 퍼포먼스를 끝냈고요. 너무 피곤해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고요. 집에 가고 싶어요. 하지만 붕어빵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머!
짜잔. 이렇게 제가 책을 그래서 보려고 했는데 <laughs> 이거는 토익을 잘 볼 징조라는 건지 아니면 토익을 그냥 때려치라는 건지 잘 모르겠고.
우선 책이 두 권이 됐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드디어 디데이 하루입니다. 오늘 하고 내일 하고 영업 종료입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저희 방금 어떤 분이 와서 와이주 2개, 포도 내 거.
에?
아, 주고 가셨어요. 감동이에요. 그동안 감사했다고 앞으로 행복하세요 하고 가. 귀여우셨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하루 전날 감사하게도 재료 소진으로 좀 조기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왜 갑자기 카메라를 켰냐면요. 방금 운동을 갔다 왔는데 붕어빵 계정으로 DM이 하나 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기나긴 너무 울컥했어요. 내용을 양해를 구하고 한번 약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것 같았는데 맥주를 주고 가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소한 거, 작은 거라도 사소하다뇨. 저희한테는 정말 큰 선물이었고요. 다행히도 밝게 웃으시던 사장님들의 모습이 정말 예쁜데 눈물. 한 달 짧은 기간이었지만 먹을 때마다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감동의 맛. 진짜 어느 하나 고를 거 없이 너무 맛있어서 제발 길게 영업해주시라고 빌고 싶었습니다. 유유. 붕어빵은 절대 팥붕 한 개도 다 안 드시는 날은 많으셔도 2개 이상 드시는 날은 절대 없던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제발 너무 맛있다고 한 번만 드셔보시라고 하니까 피자 붕어빵 2개는 거뜬히 드시고 여기 너무 맛있다며 팥붕어빵 한두 개 더 드시더라고요. 감동입니다. 두 번은 더 사다 드리고 저희 언니들도 집 근처에서 먹어본 붕어빵들 중에 제일 맛있다고 자주 사 먹더라고요. 저희 가족한테 진짜 너무 즐거운 기억들을 잔뜩 구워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2월이 따끈따끈했어요. 아마 이 기억들은 시간이 지나도 겨울이 되면 한 번쯤은 그 집 붕어빵이 참 맛있었다고 얘기하면서 저희 가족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이대로 가시는 건 너무너무 아쉽지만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또 영업해주시길 소원해볼게요. 헤헤, 오늘 제가 본 밝은 웃음 그대로 많은 분들께 드린 행복만큼 사장님들의 올해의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길 빌게요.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에잉, 아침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너무 <laughs> 지금 운동하고 와서 꼴이 너무 초췌하지만 그간에 이제 힘듦과 약간 서름들이 한 번에 보상되는 느낌이에요. 제가 추구했던 그 가치들을 바탕으로 영업을 잘 한 것 같아서 제가 만들고 싶었던 세상을 한 발짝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떡해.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아직 하루 남았지만 유종의 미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너무 많은 걸 더 받고 끝내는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장사 시작했습니다. 저희 드디어 드디어 올 것 같지 않았던 마지막 장사 시작했고요. 오늘 하루도 힘내서 한번 열심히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있어요.
붕어빵 저기.
오늘 마지막 날인데 왔네. <laughs>
근데 여기 끝나면 어디 가세요?
이제 올해는 안 해요. 돌아오는 겨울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laughs> 너무 고마웠어요. 하는 동안 맨날 와줘갖고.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너무 맛있게 먹는 거 보면서 작은 사장님이랑 저랑 저렇게 맛있게 먹어주니까 우리가 다 배부르다고.
43,000원에 입금할게요.
어떻게 하시나요?
이거
피자 14개요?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이라고 사가야 돼.
<laughs> 아, 감사해요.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피자 하나.
네.
아, 이거는 마지막 날이라서 진짜 서운해서.
뭐야? 아이고, 감사해요. 케이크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
먹어볼게요.
원래 올해도 계속 놀았을 것 같은데 붕어빵집 덕분에 자주 간 것 같아요.
아, 여기 덕분이에요? 아, 슈크림 하나 더 넣었어요.
갔다 오는 길이 항상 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그동안 간식도 많이 갖다 주시고.
아, 그러게요. 뭔가 덕분에 또 아실 거예요.
갖다 주셔서. 네, 감사해요.
진짜 잘 지내세요.
<laughs> 감사해요.
한 달 동안 잘 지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 해 행복하게 보냈어요.
아, 진짜.
<laughs>
딸아이가 매번 엄마 디데이 놀러
너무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와야 된다고.
너무 감사했어요.
아, 내년에 또 뵀어요. 아, 올해 또 뵀으면 좋겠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그지?
아니, 조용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손님이 쌀까 갔었어요.
네, 오랜만이에요. 이제 4년이에요. 졸업이에요.
우리 이제 사이가 신입생 때 봤는데.
그니까.
웬일인데? 아, 너 너무 고마워. 아, 와줬는데 너무 감동인데?
이거 좀 이쁘게 되잖아.
아, 이뻐 이뻐 이뻐.
안 이쁜데 어떡할래?
이뻐 이뻐. 나 2,000명 넘었어. 유튜브 구독자. 나 진짜 사이카가 너무 고마워서. 사이카 아니었으면 유튜브 계속 못했지. 제일 1등 공신.
좀 말 잘하지 이제.
아, 그럼.
가끔 옛날 거 봐. 뭔가 추억이잖아. 학생들 추억 같은 거 기록하는 게 너무 그래서 아, 저 파천에 또 찍어주면 좋겠다.
좋지. 재밌지. 나도 너무 재밌다. 아, 좋아. 한번 초대해줘.
아, 진짜? 같이 다닐래?
어. 같이 다닐래 나니까. <laughs> 진짜 감동이에요. 여기까지 와줘갖고. 또 보러 갈게.
맞다.
<laughs> 프로 유튜버야, 사이카. 진짜 고마워요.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이카 고마워.
안녕하세요.
야, 너네 진짜 고맙다.
진짜 마지막까지.
우리의 VIP.
맨날 우리 가게를 빛내줬다.
저희 복덕방 멤버거든요. 네, 어떠셨는지.
사육을 당했고요.
네.
너무 맛있고 즐거웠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머니 같은 마음으로 맨날 이렇게 주시면 한 달 동안 맨날 이렇게 알바 끝나고 와서 행복했고요.
네.
아쉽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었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우리 복덕방 멤버 고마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마지막 장사 드디어 끝이 났고요. 9시가 넘었어요. 오늘 되게 성공적으로 마지막 장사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저희 가게를 찾아주셨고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정말 행복한 추억들과 기억들을 얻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매와 함께 붕어빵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살아가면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의 버킷리스트 행보 함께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네, 많은 연예인들이 찾아주셨는데요. 우선 카리나 씨 연애 축하드리고요. 차은우 씨 감사합니다. 장원영 너무 감사하고요. 박보영 씨, 손나은 씨, 임시완 씨, 한소희 씨, 호날두 씨와 스티븐 유까지 마지막 활용 정점으로 백종원 선생님까지 매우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봉. 고마웠어. 안녕. 인생의 붕어빵 멤버.